다섯 개 있네요. 여기는 스위치 다섯 개 램프를 했는데 어제 우리 이쪽에는 램프를 직접 위에다가 연결을 했었잖아요. 근데 이 프로그램은 뭐냐면 램프 일 on, 이 on, 삼 on, 사 on 이, 이거를 전부 다 자동으로. 왜 이렇게 프로그램을 짜냐면 실제 앞으로 저희가 프로그램 짤 때는 이런 식으로 짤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짤 거, 짜냐면은 얘가 이제 출력 코일인데 우리 이중 코일을 되도록이면 쓰지 않, 어, 쓰지 않도록 하는 게 좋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짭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램프 일, 이, 삼, 사가 출력인데 이 출력 값이 램프 일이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럼 나중에 또 램프 일에 대해서 내가 다른 동작을 내고 싶어요. 그럼 여기다 또 램프 일을 쓸 가능성이 높아져요. 이게 한 화면이니까 그럴 일이 없지만 프로그램이 많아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위에 램프 일을 썼는지 안 썼는지 기억이 안 나죠? 그럼 중간에 또 램프 일을 쓸 수가, 쓰는 경우가 생긴다고요. 그래서 이러한 오류를 방지하기 위해서 출력 코일을 아래로 다 내리는 거예요. 그냥 아래로 다 내려서 여기서 다 처리를 하고 무조건 아래쪽으로. 그리고 이 출력 코일에 대한 신호를 중간에 내부 변수로 처리를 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내부, 이 램프 일 번이 위에서 켜지면 실제 램프 일 번이 켜지도록 이렇게 한 다리를 건너서 프로그램을 보통 많이 짭니다. 이렇게 짜면 좋은 점이 램프 일에 대한 제어값이 램프 일 on인데 램프 일 on 말고 다른 동작을 내가 램프 일에다가 만들기가 편해요. 그러니까 램프, 이게 램프 일 on이 아니라 여기가 램프 일이면 이 램프를 다른 동작을 만들려면은 여기에다 또 복잡하게 뭐 이런 식으로 또 가야 될 거 아니에요, 프로그램이. 그럼 이 하나의 블럭에 대한 프로그램이 자꾸 복잡해져요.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여기에다가 램프 일에 대한 별도의 프로그램을 작성을 하고 그 신호 자체를 또 여기다 이렇게 붙여놓으면 되거든요. 일 예로 예를 들어 볼게요. 왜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짜는지에 대해서. 아, 여기다가 램프 일 이렇게 짜면은 이런 식으로 짜, 지금 우리 일, 기본적으로 배웠던, 먼저 배웠던 방법으로 짜면은 이런 식인데, 아, 이게 피씨, 푸시 버튼 일 번을 누르면은 램프 일 번이 켜지고 이 번을 누르면 꺼지는 동작이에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자, 근데 푸시 버튼 삼 번을 눌렀을 때는 램프 일 번이 점멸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램프 일 번이 점멸하려면 우리 아까 배운 것처럼 뭐 set, set coil로 해도 되고요. set coil로 램프 일 이렇게 쓰지는 못하고 램프 일 뭐 점멸 자동으로 하나 만들까요? 이렇게 만든 다음에 여기다가 램프 일 점멸 하고, 지금 따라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underbar ts 그래서 이렇게 짜면 돼요. 그러면은 피비 원을 누르면 램프가 켜져 있는 거고, 어, 만약에 이거를 동작시키지 않고, 물론 이거서 여기서도 램프 일 자체가 자기유지되어 있으면 의미가 없어요. 램프 일 자기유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물론 이게 이것도 문제가 되네요. 물론 이렇게 키자마자, 키자마자 램프 일이 켜지면 자기유지가 돼버리니까 동작이 나머지 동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램프 일 하나에 대해서 두 가지 동작을 나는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짜면 이게 램프 일이 켜지면 나는 점멸을 원하는 건데 이 신호도 들어오니까 또 자기유지가 되니까 점멸이 안 돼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안 짜고, 그래서 어떤 식으로 짜자면은 여기다가 램프 일 on 이렇게 짜요. 램프 일 on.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짜면은 출력에다가 램프 일 on, 그래서 여기다가 램프 일을 쓰는 거고, 램프 일 점멸, 에프 투 underbar 티일에스 에프 오 번. 물론 이제 램프 일 점멸 off도 있어야 되니까 리셋으로 피비 사 번 푸시 버튼 사 번 수정 아이엑스 영 점 영 점 삼 피비 쓰리도 제가 어드레스를 줬나요? 피비 쓰리도 안 줬네요. 아이엑스 영 점 영 점 이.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짜면 일 번은 램프를 켜는 거, 이 번은 끄는 거, 삼 번은 점멸시키는 거, 사 번은 램프 일을 점멸을 오프시키는 거에서 리셋 코일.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을 날리면 하나의 램프에 대해서 다른 두 가지 동작을 잡아줄 수가 있다고요. 이 출력을 밑으로 빼고 제어 신호를 갖다 붙임으로써. 그래서 일 번 버튼 누르면 램프 일 번이 on이 되어 있고요. 이 번 누르면 꺼지는 거죠. 근데 삼 번을 누르면 램프 일 번이 점멸하는 동작이 나오고요. 사 번을 누르면 어, 점멸하는 동작이 꺼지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프로그램이 가능한데, 아까처럼 이렇게 내부 변수를 활용하지 않고 램프 일 번을 다이렉트로 여기다 이렇게 한다. 그럼 이 동작이 나올 수가 없어요. 이 두 개를 따다가 여기다 붙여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똑같을 것 같잖아요. 이렇게 하면 똑같을 것 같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돌리면은 중간에 이 램프 일 신호가 있기 때문에 자기유지가 돼서 그 점멸 신호가 안 나와요. on off는 됩니다. on off는 돼요. 보시면은 이렇게 on off는 돼, 이렇게 on off는 돼요. on off까지 되는데 점멸하려고 피비 쓰리를 누르는 순간에 램프 점멸이 켜지고 램프 일이 들어와 버리면 이게 자기유지가 돼 버리니까 켜지, 에, 에프 삼 번, 에프 삼 번을 누르면 이렇게 켜지고 말아요. 점멸 동작이 안 나온다고요. 어차피 켜져 있으니까 얘가 꺼졌다 켜졌다는 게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프로그램을 짤 때 우리가 지금 교재에 있는 것처럼 램프 이를 여기에다가 바로 쓰지 않고요. 내가 이 스위치를 눌러서 램프를 켜겠다 하면은 내부 변수를 하나를 거쳐서 출력을 내보낸다고요.